안녕하세요, 카카입니다. 오늘은 거짓의 카니발 굿즈 리뷰를 해볼 건데요. 네, 여기 보시다시피 일단 이게 L자 파일이고요. 두 개 버전을 샀는데, 오, 어쨌든 이렇게 이게 퓨바 버전일걸요? 네, 귀엽죠? 이렇게 안에도 이게 보이고 이렇게 뒷면도 보입니다. 퓨바가 있네요. 오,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요 쉐밀 버전인데요. 뒷면은 쉐밀이 있고 귀여워요. 네. <laughs> 네. <laughs> 끝입니다. <laughs> 근데 확실히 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건 잘 산 것 같고. 다음. 자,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지? 야광 쉐밀 키링인데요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씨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쉐밀이가 있는데요. 일단 뭐 용쿠 갈구죠? 아유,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생각보다. 얘 되게 잘 산 것 같아요. 쉐미리가 그려져 있고 딱 귀엽게. 이건 가방에 걸어 다녀야겠네요. 다음. 자, 아크릴 스탠딩 키링인데요. 이걸 3개를 시켰거든요. 자, 저는 퓨바 키링이 일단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쉐미리, 캔디애플, 바궁 정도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일단 첫 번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, 자, 첫 번째는 제발 좋은 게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이거 왜 이렇게 안 까지냐. 까졌나? 까졌을 거예요. 됐다. 한번 열어볼게요. 과연 첫 번째 친구는 바다요정. 성능은 좀 좋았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쉽네요. 자, 조금 아쉽네. 다음 거. 제발 바궁 쉐밀 아니면 뭐 퓨바 또 떠도 좋으니까 제발 아무거나 놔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용쿠도 좋은데 좀 레전더리 중에 바궁만 나오고 다른 레전더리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. 제발 난 뭐든 상관없다. 제발. 오, 바궁 나이스. 바궁이죠. 나이스 개꿀. 아, 바궁 너무 좋아요. 자, 다음. 자, 다음 친구가 잠깐만 어디지? 있다. 요거 까볼게요. 아이씨. 됐다. 아, 잠깐만요.
성공인가? 네. 뭔가 쉐밀같이 생겨, 아, 달빛술사. 아, 좀 키링은 좀 아쉽네요. 하나 더 살 걸 그랬나? 네. 다음. 어쨌든 이게 뭐 메인이 아니죠? 자, 다음 친구. 자, 오늘의 메인 타로 카드. 아, 손이 왜 이렇게 좀 퉁퉁하게 나오냐? 아, 참고로 이건 쿠폰인데 이미 썼어요. 쓸 생각하지 마세요. 네. 아, 근데 쿠폰이 크리스탈 너무 적게 주는데? 어쨌든 자, 이제 타로 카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로 카드. 타로 카드 진짜 이거 많이 기다렸는데 뭐가 나올지 기대되네요. 전 자세히 언박싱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까볼게요. 네, 이게 타로 카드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 박스 치우고 딱 이렇게. 어우, 뒷면 되게 예쁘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열려. 아이, 예? 왜 안 열려 이거? 아, 열려. 잠시만요. 깠다. 네. 첫 번째 장은 조커 카드인 쉐미니가 있네요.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 벗겨. 오케이. 안내서도 있네. 안내서 일단 있고요. 이건 안 읽어보셔도 되죠? 네, 이 정도 이렇게 있다. 좀 보시고. 자, 일단 우리의 중요한 건 타로 카드죠. 볼게요. 첫 번째 카드. 오, 이거 디테일 봐라. 오, 반짝반짝. 자, 일단 첫 번째 카드. 아, 그냥 앞에 거부터 할게요, 그냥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, 자, 앞에 거. 아이, 앞에 거. 일단 첫 번째 퓨어 바닐라 더 월드. 아이, 마지막 카드인가? 어쨌든 그냥 앞에서부터 할게요. <laughs> 첫 번째 카드 조커 카드 쉐밀이죠. 자, 이쪽에는 쉐밀이가 그려져 있고, 오, 되게 예뻐 카드. 돌리면은 이게 인형이 그려져 있어요. 80층 그 악의 원흉 그 친구죠. 제가 고통받았던 곳. 자, 다음은 자, 다음 카드는 The Fool. 뭐야, 잠깐만. 이거 놓고. 다음 카드는 The Fool. 네, 용쿠와 딸쿠가 그려져 있는데 좀 멍청하긴 해요. 네. 근데 뭐 귀엽잖아요. 한 잔에. 자, 다음. 마법사. 아, 얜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꺼져. 오케이. 다음. 바이오. 근데 바이오 누님은 예쁘긴 한데 개구려요. 별로야. 성능 좀 올려주세요, 제발, 이 사람. 바이오 얼마나 좋아하는데. 다음. The Empress, maybe. 어쨌든 홀리벨이고요. 다음 각성 주인공이죠. 기대됩니다. 다음 거 한번 볼게요. 자, 다크 카카오 쿠키. The Emperor. 근데 어차피 무덤으로 들어가서 필요 없고요. 유정왕. 옆에는 은방울이랑 얘 뭐냐 이름. 어쨌든 은방울 그리고 얘 이름 모르겠는 애랑 유정왕 숭배하는데 여기다가 러너님 얼굴 들어가면 딱 좋겠죠. 다음. 자, 이번에는 더 러버스. 얘네가 작중에서 좀 많이 사랑하긴 해요. 네. 커플은 싫은데 어쨌든 너네는 뜨지 마라 에픽에서. 다음. 자, 오, 골드치즈 지키는 수아들이랑 딱 골드치즈가 중앙 있네요. 나쁘지 않은데 이 카드? 좋네요. 어우, 내 마음이 쏙 들어. 자, 다음. 다음 카드가 이 친구 코랄이죠? 제가 아레나에서 쓰고 있는 친구인데 날아갔어요. 아, 아쉬워. 코랄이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네요. 다음. 아, 저 얘 너무 싫어요. 아, 얘 자꾸 에픽 뜨는 줄 알고, 아, 드디어 각성 주나? 하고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에픽 뜨면서 얘 뜨면, 아, 다음. 아, 이거 슬프다. 딱 Ancient 네 마리, 아니 네 마리, Ancient 4명, 네 쿠키? 네 쿠와 딱 중앙에 세인트 릴리. 아이고, 이게 좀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? 이런 느낌이죠. 다음. 아이, 초점 왜 이래. 다음. 야, 요즘에 아레나에서 조금 보이는 휘낭시에 딱 이렇게 평등을 상징하는 저울을 딱 들고, 오, 되게 예쁘네. 다음.
누구야 이거? 아, 더 행맨. 좀 다크초코가 걸렸다. 걸린 다크초코. 이게 뭔 느낌일까? 해와 반대되는 느낌을 표현한 걸까? 아, 좀 슬프네요. 얘 비중 좀 많아지면 좋겠다. 데스. 네, 뜨지 마세요, 블랙펄. 네, 님 말고 달빛술사 내놓으세요. 다음. 얘는 뭐야? 아, super common. 아, 제발 좀 뜨지 좀 마라, 넌. 차라리 걔 누구냐? 그 요정왕, 아니면은 뭐, 코랄, 그런 애들 줘. 다음. 야, 이 카드 레전드다. 뭐야, 개이뻐. 어우, 비스트 5마리. 근데 아쉽다. 야, 얼굴이, 아, 이거 얼굴 좀 있어야지. 힌트 좀 주지. 아, 좀 아깝네. 뭐, 다 아시는 분들. 여기 돌리면은, 여기, 뭐냐, 얘 이름. 사일런트 솔트인가? 아, 뭐지? 기억 안 나네요. 어쨌든, 걔죠. 이거, 타워. 얘네가 떨어지고 있는데, 사망, 용쿠, 딸쿠, 마법사쿠 다 떨어지고 있는데, 이거, 점술사 쿠키가 구해줬죠. 네, 다음. 스타더스트. 어우, 예쁘다, 스타더스트. 아, 너무 예쁜데, 이거? 야, 진짜 좋은데. 다음. 달술. 아, 우리 달술 누님. 저 키링도 아까 뽑았죠? 달술. 짜잔. <laughs> 달술이 예쁘긴 예뻐요. 네. 다음. 일단 다음 한번 봅시다. 아, 커스터드. 귀여워. 야, 왜 이렇게 귀엽냐, 이거? 커스터드 개 귀여운데? 봐봐. 야, 너무 귀엽다. 다음. 어둠 마녀를 숭배하는, 네, 세 마리. 저 솔직히 개인적으로 독버섯 빼고 다 안 좋아합니다. 네, 어둠마녀. 나 개인적으로 싫어해요. 네. 다음. 아, 이게 더 워드죠. 네, 마지막 카드. 저의 세상이죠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아, 참고로 이 케이크 들게 얘는 다음 리뷰 컨텐츠에 쓸 건데 뭔가 비어 보여서 둔 거고요. 네, 내일, 아니, 내일 다음 영상에서 이 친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카바.